살이 너무 많이 쪄서. 다이어트가 최고의 성형이다. 체중이 많으신 분들은 힘드신 부분들이 있거든요. 수술 자체 효과도 있는데 더 잘 드러내주는 거다 보니까 수술 전에 다이어트 하는 게 사실은 더 좋기는 하죠.
다이어트는
다이어트는 언제나 해야 된다. 안녕하세요. 정선비 정한울입니다.
영원히 풀리지 않는 난제, 다이어트에 대한 얘기를.
저도 난제인데 살이 너무 많이 쪄서.
양악수술 같은 경우는 다이어트를 하고 하는게 좋나요? 아니면
다이어트가 최고의 성형이다 라는 말이 있잖아요. 대부분 공감을 하실 겁니다. 저도 <laughs> 옛날 사진을 가끔 저희 직원들 앞에서 미지 시절도 있었다 이렇게 막 사진을 들고 다니기도 하는데 한 십몇 킬로, 15킬로 이렇게 빠졌던 사진들. 다이어트 자체도 사실은 정말 방송에 나오시는 분들 살만 빼도 성형 의혹 이렇게 얘기 뜨는 것처럼 효과들이 좋죠. 눈에 띄는 변화들도 많고, 그러다 보니까 예를 들어서 살이 있으신 분이 수술을 받으셨는데 수술 후에 다이어트를 직접 하셨건 아니면 여러 가지로 살이 빠지셨건 빠져서 오셨어요. 그럼 병원 입장에서는 솔직히 좋지 않을까요? 왜냐, 수술 자체 효과도 있는데 거기에 이제 다이어트 효과까지 같이 있게 되니까 아무래도 수술 효과를 더 잘 드러내주는 거다 보니까 이제 환자분 만족도라든지 이런 걸 비교할 때 있어서도 전적으로 이제 병원 입장에서만 생각한다면은 수술 후에 그런 다이어트라는 게 진행된다면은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양악수술하면은 수술하고 어쨌든 적어도 2주 이상은 정상적인 식사를 하기는 쉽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뼈가 굳는 시간들이 필요한데 많은 경우는 평소랑 먹는 게 아무래도 좀 달라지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조금 빠지는 분들이 더 많은 건 사실이에요. 근데 하지만 또 회복의 관점에서 봤을 때는 잘 드시라고 항상 제가 말씀을 드리기는 해요. 회복 면에서는 아무래도 수술 전에 다이어트 하는 게 사실은 더 좋기는 하죠. 그러니까 체중이 정상이신 분들이 무리해서 다이어트 할 필요는 없겠죠. 체중이 많으신 분들은 전신마취라든지 회복이라든지 이런데 정상 체중인 분보다는 여러 가지 고려사항들이나 힘드신 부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특히 이제 고려해야 될 부분들은 호흡입니다. 아무래도 체중이 많다 보면은 그런 살이나 이런 것들이 많으실 거고, 목 부분의 구조물들 이런 거, 기도 이런 것도 분명히 그런 살에 의해서 좀 좁아져 있는 분들이 흔하거든요. 거기에 이제 코골이 이런 것도 있는 분들도 있는데, 기본적으로 양악수술 자체가 기도, 호흡 이런 것들을 변화를 시킬 수 있는 수술인데, 체중이 많으신 분들은 그 안전성에서도 분명히 더 신경 써야 될 부분들이 많습니다. 사실은 안전 면에서는 수술 전에 체중을 조금 감량하고 오는 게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수술 후 다이어트는 받기 전 과체중이었을 때와 체중도 빠지고 변화를 가장 이제 차이가 크게 느낄 수 있다는 장점이 수술 후의 다이어트라고 생각이 드는데, 한 가지 조심스러운 거는 수술 후에는 당연하지만 영양 공급 이런 게 충분해야 회복에 도움이 되는데, 양악수술은 그 자체만으로도 수술 직후에 먹는 것들이 제한이 되다 보니까 다이어트를 해야지 이러고선 영양이 부족해서 뼈의 회복이 더디다거나 혹은 뼈 회복에 문제가 되거나 이러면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을 드리지만 실제로 환자분들께는 꼭 수술 후에 회복을 좋기 위해서 악착같이 드셔야 된다고 저는 설명을 드리고는 있습니다. 근데 충분히 어느 정도 회복이 된 다음에 그런 수술 후 다이어트면 얼마든지 환영이죠. 할수록 그 수술 후 변화를 체감하실 테니까요. 체중이 환자분들의 동기부여가 되는 경우도 생각보다 꽤 있습니다. 수술 후 변화도 알겠는데 체중이 빠지면서 더 그 효과들이 극대화되고 조금 더 빠지니까 더 좋아지고 이걸 본인이 느끼시게 되면은 그런 긍정적인 어떤 동기부여 버무려지게 되면서 당연히 얼굴도 건강도 좋아지게 되기 때문에 수술 후 다이어트라고 하는 것들이 또 긍정적인 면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결론은 다이어트는 언제나 해야 된다. <laughs> 건강한 다이어트라면 언제든지 수술 전이든 후든 당연히 필요할 거고요. 저도 반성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양악수술 하시는 환자분들에 있어서 수술 전 다이어트, 수술 후 다이어트 이런 것들에 대해서 간단히 제 생각을 말씀드려 봤고요. 수술 전 다이어트도 수술 후 다이어트도 각각의 의미가 있다. 결국 다이어트가 필요한 사람은 항상 해야 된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저도 지금 유튜브 초반에 했을 때랑 지금이랑 <laughs> 슬퍼요. 너무 많이 쪘어요. 아무튼 저도 이 다음 영상을 찍을 때는 조금 더 분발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